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해자 제거부입니다. 주변에서 해코지를 한다든지 기타 등등을 할 때는 조금 난해하죠. 그래서 사람은 너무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남한테도 너무 잘할 수도 없고 항, 항상 못할 수만도 없습니다. 똑같을 수도 없어요. 그래서 방해자가 나타나면은 이게 네모짜리 다 가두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방해자가 나타났을 때는 차단을 해야 되겠죠. 괜한 엄한 일에 뭐 이가 들고 이러면은 다 내려가야 됩니다. 마음을 내려놔야 돼요. 그런 분들은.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사라지고 인연 따라 일어나서 인연 따라 사라집니다. 매일 최선을 다해도 안 되는 그 후에 또 최선을 다할 수도 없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만 잘해도 잘 살아온 겁니다. 그날에 하루에. 지금은 경면주사로 내리고 있고, 앞서 내린 거는 금부적으로 내렸고 그렇습니다. 방해자 제거부는 이, 아, 가두는 형태, 그러니까 철창 형태로. 그래서 방해자 제거부입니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방해자가 나타났을 때 영상을 본다든지 뭐 부적을 지닌다든지 그러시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